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속눈썹 붙일 때 이제 초보이신 분들이 가지런하게 붙인다는 거에 집착을 많이 해요. <laughs> 저도 그랬는데, 그래서 제가 그걸 설명하려고 이걸 미리 준비해 놨거든요. 근데 보통 가지런하게 붙인다는 걸 생각할 때 이 상태를 많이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이. 근데 이게 같은 미리수거든요. 요거를 평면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 평면에 붙이면은 가지런한 게 이런 스타일인데, 우리 눈은 평면이 아니라 입체예요. 그래서 이거 똑같은 미리수에 똑같은 거 제가 떼서 붙인 건데, 입체에다 하면 가지런한 거는 이런 거예요. 평면일 땐 요거지만. 그래서 가지런하게 붙인다는 거. 그래서 실질적으로 붙이다 보면은 <clears throat> 붙일 때 요쪽 붙일 때랑 뭐 중간 붙일 때랑 요쪽 붙일 때 각이 다 틀려져요. 그래서 그 각에 맞게 여러분들이 붙이시면 되세요. 모양도 그래서 틀려지고 각도 틀려지고. 자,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, 그래서 요것만 생각하시면 되세요, 여러분들이. 평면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입체적으로 생각해서 가지런하게 붙인다는 거. 실질적으로 눈에다가 입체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놓으면 세상 촌스럽고 어색하거든요. 그래서 이쪽 붙일 때랑, 너무 안 보이네요. <laughs> 각이 틀려져요. 이해가 확실하게 되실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이쪽 붙일 때랑, 그래서 핀셋 잡는 각 들어가는 각도도 조금씩 다 틀려지는 거예요. 각을 생각해 가지고 붙이시면 되세요. 요거는 이쪽으로 봤을 때는 일직선이지만 여기서 봤을 때는 휘어 있죠. 이게 제대로 된 가지런하게 붙이는 거예요. 자, 요거를 이해하시고, 그래서 항상 속눈썹뿐만 아니라 다른 다 미용 시술은 평면에다 하는 시술은 하나도 없어요. 다 입체에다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평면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입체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다 각이 틀려지죠.
봤을 때는 이렇게 쪼로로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붙여야 된다는 거. 또 하나 해보면은 손 각도나 그런 게 조금씩 다 틀려져요. 나중에 또 붙이는 거 할 때 또 한번 할 텐데 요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이게 볼 때는 가지런하지 않죠. 휘어 있죠. <laughs> 하지만 요 각에서, 뿌리 나온 각에서 보면은 가지런하죠. 그래서 요 개념만 이해하면 가지런하게 붙이는 게 힘든 게 아니에요. 실질적으로 입체에다가 가지런하게 붙이려고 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. 대고 붙이려니까 잘 안 붙네요. 자, 요런 식으로 붙이는 건 잘 안 보이는데 요 점을 항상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거. 요것만 이해하면은 가지런하게 붙이는 거는 뭐 어려운 게 아니죠. 자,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셨나 모르겠는데 요즘엔 뭐 그렇게 좋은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<laughs> 그래도 항상 화이팅 하시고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. 저도 그럴게요. 안녕, 스텔라였어요.